이항 분포가 주어진 경우에 이항 분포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항 분포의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 얘를 구해 보시면 먼저 이항 분포 x가 n의 p 이런 이항 분포를 따르고 있다. 확률 변수 x가 이런 이항 분포를 따를 때 우리 평균이라는 게 이제 x의 기대값이죠. X의 기대값을 구해봐라. 그러면 우리 앞서 단원에서 배운 것처럼 우리 확률 변수의 기대값은 어떻게 구하냐? X의 값이랑 그 값이 나올 확률을 곱해서 더해준 거. 이게 확률 변수의 기대값입니다. 그러면 이항분포 x는 우리 지금 b의 np인 이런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으니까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0부터 n까지. 그래서 우리 얘를 계산을 해주시면 k는 0부터 n까지 k 곱하기 x가 k가 나올 확률, 예, x가 k가 될 확률, 이걸 곱해서 더해준 게 우리 확률 변수의 기대값에 관련된 내용이 되는 거고, 이 식을 우리 계산을 해주시면 x의 확률, x가 k가 될 확률이 독립시행의 확률, 우리 확률 질량함수에 의해서 nck의 p의 k승에 1-p의 n-k승이 된다. 이렇게 써주실 수 있고, 요 식을 이제 여러분들 직접 계산을 해주시면 우리 저 식의 결과값이 뭐가 나오냐? N 곱하기 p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될 거는 요런 이항 분포가 있을 때 이 이항 분포의 기대값 x, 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이 n 곱하기 p구나. 예, 그래서 요 식을 이제 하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의를 가지고서 똑같이 분산을 구해주시면은 분산은 n 곱하기 p 곱하기 1-p 이렇게 나오고, 표준 편차는 여기다 루트 씌운 거니까 우리 n 곱하기 p 곱하기 1-p가 분산이다. 그리고 표준 편차는 여기다 루트 씌운 n 곱하기 p 곱하기 1-p의 루트 씌운 값 얘가 되는구나. 요것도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하나 더 우리 분산 어떻게 구할 수 있었냐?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거 생각을 해보시면 분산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준 거다. 이렇게 되니까 우리 제곱의 평균이라는 게 결국은 vx 더하기 평균의 제곱해준 거, 요 값이 되는 거고, 요것도 이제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분산이 지금 n 곱하기 p 곱하기 1-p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우리 평균이 np라고 했으니까 n제곱 p제곱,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더해준 게 x제곱의 기대값, x가 np라는 이항 분포를 따르고 있을 때 x제곱의 기대값도 얘네들을 가지고 계산을 해줄 수 있습니다. 요 식들을 기억을 해두시고 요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형 분석 문제. X가 이항분포 16의 4분의 1을 따르고 있을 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2x하고 vx다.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봐라. 그러니까 우리 2x, 우리 배우신 대로 얘는 n 곱하기 p니까 16 곱하기 4분의 1에서 4. 이게 이제 2x가 되는 거고, vx는 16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3, 예, 1-p니까 그래서 얘는 3이 됩니다. 예, 그래서 2i가 4고, 예, vx가 3 나왔으니까 우리 4하고 3을 두 근으로 하는, 그러면 4 더하기 3, 4 더하기 3이 두 근의 합이니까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가 돼야 되고, 4 곱하기 3, 예, 이렇게 4 곱하기 3은 12고 12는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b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7이 되고 b는 12가 되는구나 아실 수 있고, 얘네들을 더해 주시면은 5가 된다. 정답은 2번에 5가 되겠습니다.